장기는 섞기다. 아, 섞기가 같이 섞기로 가죠. 자, 당기고. 자, 진출합니다. 자, 차를 위협한다. 차가 나오나요? 이렇게요. 장군을 받으시오. 자, 장기는 공격이죠. 자, 당기고. 자, 나가죠. 이거는 올리지 말라는 겁니다. 올리지 말라. 아, 이렇게 오지 마라. 예, 그러면 여기서 차가 나가서 한번 좀 제가 요런 장기는, 네, 아, 김영태님 어서 오십시오. 요런 장기는 제가 한번 한번 대회에서 요거 수들을 뒀는데, 그때는 이렇게 상이 나가고 이 차가 와서 이쪽 공격을 했어요. 그때 지금 총재배죠. 제4회 총재배에서 8강전에서 이명현 사모님이랑 둘 때 그런 포진을 뒀는데, 여기를 상이 나가고 차가 와서 이쪽 공격을 했거든요. 처음 그때 시도를 했어요. 예, 저도 처음 둬봐요. 예, 근데 먹혔죠. 자, 올라간다. 또 당긴다. 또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거요? 예, 여기를 어떻게 하든 뭔가 좀 만들 예정입니다. 제가. 차가 온다? 그럼 차가 같이 온다. 아, 이렇게 차대를 하냐? 이렇게 차대를 하냐? 올라간다? 같이 올라온다? 자, 이렇게 올게요. 아, 좋은 자리죠. 계속해서 이쪽을 좀 공략을 계속 해보겠다. 예, 계속 이쪽을 공략을 해보겠다 이거죠. 이 포즈는 제가 방송에서 거의 안 뒀어요. 이런 포즈를. 예, 이런 포즈를 거의 방송에서 안 뒀는데, 지금 안 궁금한 거는 뭐냐면 이 차가 나중에 올라와서 이쪽으로 와서 수비할 수도 있다, 이런 걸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진출은 해야죠.
자, 계속해서 진출은 해야죠. 자비스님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지금 다음 수가 제가 예정된 수는 한 번 더 찌릅니다. 아, 한 번 더 찌릅니다. 자, 여기서 지금 한 번 더 찌르면, 아, 포가 제 거 됩니다. 예, 포가 제 거 돼요. 지금 보고 있는 게 상장구도 있거든요. 상장구도 있고 여러 가지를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이게 조리 일선에 가서 이렇게 포를 취하는 게 좀, 아, 마가 나오다 보니까 이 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 이렇게 뭐 한다면 이제는 취해야 되겠죠. 이걸. 예, 취하죠. 절포대는 뭐 thank you죠. 아, 이렇게요. 그럼 제가 여기서 어떻게 되냐. 이 말을 한번 쫓아보겠습니다. 와서 말을 한번 쫓아볼게요. 아, 감성드래곤님 어서 오십시오. 그래. 지금 보니까 면상을 하고 싶어 저러는데, 아, 어떻게 공격을 할 것인가. 일단 장군 한번 받아보시오. 여기 들어갔다. 아, 그러면 진출. 이게 다 부동이죠. 예, 다 부동인데 이런 자리를 또 들어갑니다. 이런 자리를 또 들어가요. 자가, 마가. 면상을 해도 들어갑니다. 면상을 하면 일단 포가 먼저 넘어와서 면상을 쫓는 장기도 있어. 살을 넣었을 때 그때 마가 들어간다. 장군에서 마가 이탈이 안 된다. 예. 이야, 저렇게 가셨다. 제가 한 수 놓친 게 마가 들어가지 말고 먼저 여기를 쫓았으면 어떨까 싶은데 그걸 못한 게 좀 그러네. 제가 여기서 이걸 쫓는다면 마가 나올 건데, 마가 들어가서 쫓는다면, 아, 이걸 쫓는 이유가 뭐냐면 이걸 때리고 차가 와서 이 상을 쫓는다면 또 갈 곳이 없네요. 상을 쫓는다면 갈 곳, 오호, 오호. 그렇게. 야, 이걸 어떻게 또 하면 좋겠냐 이거. 자, 완전 부동 만들죠. 부동으로 만들죠.
다음에 뭔 수가 있냐. 마가 들어갈 수가 있다. 야, 장기 기가 막힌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거. 와, 이거는 완전 부동해놓고 지금 사가 이렇게 올 수 있어요. 아, 병, 아, 이렇게 와요, 이렇게 와요. 이렇게 오신다, 이렇게 오신다, 이렇게 오신다. 자, 상이 애매하네. 애매하네. 아, 이 차가 와서 말을 쫓으면 마로 취한다. 장군을 친다. 사가 내려간다. 아, 거기에 뭔가 안 나. 뭔가 안 나. 일단은 한수 후퇴를 하고 후진, 후진, 후진. 그래도 지금은 상대는 부동이거든요. 일단 저 바닥에 있는 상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거 봐야죠. 아, 공 틀었어요. 마가 나온다. 장군을 친다. 올라온다. 자, 한번 와보죠. 저기 끝내 나왔네. 때렸을 때, 자, 여장군을 친다. 올라온다. 또 때린다. 자, 여장군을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이 상을 어떻게 살리냐? 포가 넘어가면 상장군을 칠 겁니다. 상장군을 칠 거예요. 포가 넘어가면 상장군을 칩니다. 그러면 다시 포가 넘어와야 되는데 그때 포를 또 취하면 되거든요. 상을 한번 살려봐라. 아, 지금 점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네요. 이렇게 많이 나는 줄 몰랐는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왔지? 먹으면 어때? 뭐가 있나? 자, 이쪽 계속 공략할게요. 상으로 때릴 수까지 있겠네. 아, 이렇게요. 여기를 때리겠다 하면 사가 이렇게 오겠죠? 이렇게. 예, 그때 다시 장군을 치면, 찔러보자 한번. 때리면 여기 때리면서 장군을 치겠다는 거죠, 저는. 자, 이 장군 한번 때려보겠다 이거죠.
<clears throat> 다시 장군을 친다면, 이거 당기면 상이 나오겠네. 이거는 지금 여기서 부동이니까, 이 차가 살아갈 수 있나 이거? 자, 여기 당기면, 네, 차가 죽기는 했는데 여기서 차포대 하는 것도 아깝긴 해요. 그렇다고 차포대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차포대를 하는 게 아깝긴 한데, 여기서 잘 뒀습니다. 잘 뒀습니다. 예. 아주 아주, 예. 요 장기는 아주 공격이 제대로 통하지 않았.